안녕하세요. 오늘 사무엘하 구 장 읽어볼게요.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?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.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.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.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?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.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그 종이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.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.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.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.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. 왕이 사울의 시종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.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. 시바는 아들이 열다섯 명이요 종이 스무 명이라. 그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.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. 므비보셋에게 어린아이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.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더라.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. 그는 두 발을 다 절었더라. 예, 다윗이 이런 건 참 멋있어요. 권력을 잡은 다음에 복수로 나온 게 아니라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베풀 수 있을까로 나온다는 거죠. 와, 왜 다윗이라고 미운 사람이 없었겠습니까? 근데 그 미운 사람 얘기하지 않고 어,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베풀 수 있을까? 참 멋있죠. 참 멋있는 것 같아요. 다윗은 자신이 은혜를 베풀 사람을 찾았어요. 이런 거 보면은 다윗이 이렇게 풍족하게 산 사람이 아니거든요. 그 아빠랑도 자기네 친아버지랑 이세랑도 사이가 안 좋았었고, 음, 형들도 사이가 안 좋았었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베푸는 걸 보면은 어, 다윗은 정말 하나님께 은혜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본인이 그것을 인정했던 것 같아요. 나는 하나님께 은혜를 많이 받은 자야라고 말이죠.
이것이 참 대단해요. 이것이 참 대단하고 이것이 참 멋있어요. 여러분, 우리도 은혜 베푼 자 사십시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은혜를 감사합니다. 주의 은혜 가운데서 온전히 살아가게 하사 늘 은혜를 베푼 자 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